하면 도망가. 그러니까 봐. 하더라도 표정 어때? 해봐. 줘봐. 이것도 똑같아. 쏟아지고 그냥 어디. 근데 여기 들어갔어. 근데 여기서 이제 해봐. 여기서 이렇게 잡고 하는 게 문제야. 얘가 들어갔지. 그러면 이게 힘만 쓰면 돼. 잡더라도 봐봐. 해봐. 일어났지 봐봐. 내가 지금 여기서 당겨 해봐. 그러면 정면을 봐봐. 그럼 이렇게 되는 거야. 해봐. 그러면 이렇게 봐봐. 이렇게 돼. 나 들어갔어. 해봐. 이 골목 이 봐봐 지금. 이거 싸움 해봐. 일어날 때는 봐봐. 다리 먹고 일어나. 나한테 와줘봐. 집어넣고. 아, 밀어봐. 야, 잡아놓고. 해봐. 빼봐. 잡더라도 지금 봐봐. 이렇게 가니까 지금 요 손만 봐봐. 많이 안 써도 돼. 얘만 들어가 있으면 돼. 해봐. 시작. 근데 얘가 얘랑 얘랑 집어줘야 돼. 힘 줘봐. 다친다 너. 다리 그렇게 찌르지 마. 정면으로 힘 줘라. 아, 해봐. 정면 가봐. 잡아놨지 지금. 해봐. 화이팅. 해봐 진짜. 아, 해봐. 또 해봐. 지금 봐봐 얘. 지금 움직여 안 움직여 얘. 너는 정면 나한테 밀고 와야지. 오면 또 와. 또 와. 뻗어봐. 이렇게 되면 어때? 이렇게 머리가 빨리 해서 이렇게 빼고. 해봐. 뻗어. 뻗어 봐봐. 지금 가장 안 좋은 게 여기 손은 여기 있는데 뭐 머리가 여기 있는 거야. 이렇게 잡혔더라도 해봐. 빨리. 여기서 얘가 쓸 수도 있겠다. 여기서 이게 아니라 이렇게 되더라도 빨리 해봐. 이렇게 됐더라도 이게 애매한 거야. 각이 빨리 살려야 돼.
요거 안 잡으려고 너 지금 이렇게 들었잖아.
지금 봐봐 어때? 여기서 봐봐. 이게 지금 이게 여기서 이게 지금 안 좋은 거야. 여기서 봐봐. 이 팔을 여기랑 여기를 잡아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야 돼. 해봐. 골반 봐봐. 뻗을래 해봐. 뻗을래 해봐. 이렇게. 해봐. 와봐. 들고 와봐. 봐봐. 이거 잡으면 어깨 해봐. 들고 들어오고 봐봐. 이거. 이렇게 가는 거야, 너는 결국. 지금 근데 잘 잡아서 본능적으로 사람이 잘 들어가면 아구가 딱 맞으니까 이렇게 끝난 말이야. 정면 가봐. 이렇게 되는 거야. 아이씨. 여기서 말리기 전에 해봐. 일단 이거 늦는 싸움 빨리 해. 이 싸움을 빨리 해줘. 얘가 아니라 얘가. 지금 느낌이 틀리지? 한번 해봐.